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백골용사 입장! 지금 자랑스러운 백골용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부대 차렷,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렷!
지금부터 백골용사 1064기 신병교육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군악대 연주에 맞춰 1절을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위국 헌신의 군인 정신으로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바쳐 이 땅을 지키고 장렬히 산화하신 13,664명의 백골사단 선배 전우님들이시여, 우리는 당신들의 고귀한 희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자랑스러운 후배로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필사즉생 도륙지정의 백골 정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는 선배 전우님들의 거룩한 전우애와 투철한 군인 정신을 높이 기리면서 당신들이 그러했듯 이 한 목숨 기꺼이 바쳐 국가와 국민 수호의 정신을 영원히 이어가겠습니다. 바로 사단장님께서는 훈시대로 이동하여 주시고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수료 신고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훈련병 이병 염동호 등 158명에게 2021년 11월 24일부로 백골 1064기 신병교육 수료를 명합니다. 제3보병사단장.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백골용사로서 충정을 다짐하는 호국결의가 있겠습니다. 호국결의는 태극기를 향해 백골용사들이 국가를 수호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담아 육군복무신조를 제창하는 의식입니다.
결의! 결의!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나! 우리는 자유, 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명군이 된다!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사건의 승리자가 된다! 셋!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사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넷! 우리는 명예와 실리를 지키며 전대로 굳게 단결한다! 바로!
다음은 태극기와 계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서 앞으로 이동하시어 수여하시겠습니다. 계급장은 지난 5주간 신병교육을 훌륭하게 수료한 용사에게 수여하는 군인의 상징입니다. 또한 태극기를 군복에 부착하는 것은 애국심을 고취하고 군의 명예를 드높이기 위한 것이며 우리 군이 국민의 신뢰를 굳건히 하기 위한 육군의 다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음은 교육성적 우수자에 대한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상자 앞으로 부대를 중시하고
열중! 수여!
뒤에 있는 인원은 마스크 고쳐 쓰시기 바랍니다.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백골!
바로 이동하시어 좌측부터 수여하시겠습니다. 상장 백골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황현준. 위 사람은 백골 1064기 백골사단 신병교육관 필사즉생 구륙지정의 백골혼과 두터운 전우애를 발휘하여 솔선수범을 생활화하고 부단한 전투기술 숙달을 통해 탁월한 성적을 거두어 정예 백골 신병으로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1월 24일 사단장 소장 손식. 상장 백골전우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박정찬. 아래 소중한 내용과 부상은 같습니다.
이병 박정찬! 감사합니다.
상장 백골모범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문수호.
이병 문수호! 감사합니다.
상장 백골체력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문종호.
이병 문종호! 감사합니다.
상장 미래비전 설계 우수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김민재.
이병 김민재! 감사합니다.
상장 백골정신 우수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정상진.
이병 정상진! 감사합니다.
상장 진백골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조병찬. 상장 태산진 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오성엽.
이병 오성엽! 감사합니다.
상장 맹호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박준희.
이병 박준희! 감사합니다.
상장 백골포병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윤예성.
이병 윤예성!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백골!
바로
우야호! 앞으로 가!
사단장님께서는 자리로 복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수료생 대표가 지난 5주간 신병교육 훈련 시 느꼈던 감동과 소회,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소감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6주간의 훈련을 마치고 11월 24일 1064기로 수료하게 된 이병 김민재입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던 10월 19일, 배우라는 꿈을 향해 나아가는 대학생이었던 저는 잠시 꿈을 뒤로 한 채 나라의 부름을 받아 백골 신병 교육대대에 입영하였습니다. 훈련소 첫날, 새로운 사람들과 처음 받아보는 통제, 지켜야 할 규칙들은 우리에게 낯설게 다가왔지만 전우들과 서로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나누며 곧 끈끈한 전우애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전우들과 함께라면 힘든 훈련소 생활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아직 개인화기나 각개전투 같은 힘든 훈련은 시작도 하지 않았건만 맨손 제식에서 실수를 할 뿐더러 국군 도수체조도 외우지 못할 때에는 훗날 정말 힘든 훈련을 할 때 잘 이겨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저와 전우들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르는 것이 있으면 질문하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끊임없이 연습하며 우리는 백골전사가 되기 위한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습니다. 이렇게 포기하지 않고 나아간 우리들은 걱정과 달리 훌륭하게 고된 훈련들을 격파해 나갔습니다. 우리의 함성소리는 개인화기의 총소리를 이겨내었고 우리의 땀방울은 각개전투의 흙먼지를 씻어냈으며 우리의 의지는 행군을 통해 증명해내었습니다. 또한 멀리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이 우리를 응원해 주었고 중대 교관 조교님들이 우리를 백골전사로 거듭나도록 이끌어 주셨기에 지금의 1064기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뜨거운 열정을 가진 1064기 전우 여러분, 어쩌면 앞으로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삶의 무게는 그 무거웠던 완전 군장보다 무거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우리가 극복한 고된 훈련을 떠올리며 뚜벅뚜벅 앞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훈련을 마쳤습니다. 강인한 신체에 맑은 정신을 가진 군인이 만들어지기에 6주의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그 시간은 우리 안에 깊이 응축되어 앞으로의 군 생활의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해 주어 진심으로 감사하고 영광이며 사랑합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백골 1064기 동기생 여러분, 우리 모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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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부대를 충성.
네!
다음은 늠름하고 패기 있는 백골용사로 거듭난 아들들에게 보내는 가족들의 축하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행사관 용사들이 보는 영상은 총 100여 가족이 보내주신 영상을 요약한 것으로 원본은 2부 자체 행사관 함께 시청할 예정입니다.
백골!
한 번 백골은 영원한 백골, 백골용사.
백골용사.
백골용사
1064기
백골 1064기
1064기
1064기를
축하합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1064 화이팅! 수료식 축하해!
그동안 교육받는다고 고생 많았어.
우리 아들들 고생 많았고 신병교 훈련 잘 마친 거 축하해.
대한민국 국군으로서 충성을 다하라. 화이팅!
훈련 무사히 마친 1064기 수료식 축하해요.
<laughs> 축하해 이등병.
자대 가서도 최선을 다해주길 바래.
훈련 마친 걸 축하해.
대단을 그날까지 화이팅!
수료식을 축하합니다.
멋지다 임예성 화이팅!
다 끝난 거 같지? 지금부터 시작이다. 칠들 포병대대 화이팅!
한 달 동안 진짜 고생했다. 형은 자랑스럽다.
모두들 추운 겨울 안전하고 건강하세요.
What's up, Troy? We miss you. Can't wait to be hanging out with you and proud of you for graduating the academy and can't wait to hear the stories of being in there.
고생했어. 다음에 보러 갈게.
자랑스러운 백골부대 용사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백골용사 1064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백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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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너무나 수고했어. 화이팅!
건투를 빕니다. 백골! 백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빠, 나 백신 맞고 면회 갈게. 사랑해.
사랑해.
훈련 받느라고 고생 많았어요.
사랑해. 사랑해.
장하다 우리 아들 사랑해!
사랑해.
대견하고 보고 싶구나. 사랑한다, 내 아들.
조국에 충성하며 임무에 헌신하는 상군의
범봉이야 백골 백골 화이팅! 백골 용사 여러분, 전우는 영원합니다. 백골 백골 화이팅!
부대 차렷.
네! 차렷!
다음은 진정한 육군의 용사가 되었음을 알리는 선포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서 홍시대로 이동하시어 선포하시겠습니다.
백골용사 1064기 여러분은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자랑스럽고 명예로운 육군의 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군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군악대 연주에 맞춰 1절을 제창하겠습니다. 이어서 자랑스러운 백골용사들이 백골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백골구 준비! 백골구 시작!
끝으로 우리 용사들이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부모님과 가족분들, 그리고 사단장님과 교관 및 조교에게 감사의 마음을 담아 경례를 드리겠습니다. 부모님과 사단장님께 대한 경례.
영상으로 보고 계신 부모님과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백골!
바로 부모님! 바로!
이상으로 신병교육 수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이동하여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